R GTR.
이거 좋대.
이렇게 된다고? 와, 이거 투스타님 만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형, 차가 잘 안 가는데요?
R-Nine TV 좋아요 눌렀어?
네.
구독은?
했죠.
알람 설정은?
그건 안 했는데요.
그것까지 해야 돼. 네, 안녕하세요. 아루아루 아루나인 데스 아루나입니다. NEXEN TIRE NURC의 2라운드 도착을 했습니다. 와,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요? 아, 오늘 실차가 엄청 많고요. 날씨 너무 좋아서 기분 좋습니다. 오늘 어떤 결과가 나타날지 기대해주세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희승 군. 아, 오늘 컨디션 어때요?
좋아요.
아, 알겠네. 안녕하세요. 어떻게요?
아, 전에 2등 아니야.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오늘 날씨 좋네요.
날씨가 좋다.
컨디션 괜찮아요?
어? 내가 안 좋아 지금.
왜 팔목이 다쳤어?
볼링을 너무 열심히 쳤어 지금.
아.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GRK네요?
네, 오늘은 GRK
네, 안녕하세요, 정섭이요.
오늘은 YD2 R입니다.
YD2 RR.
RR.
와. 사발면 준비해 오셨네. 오늘 코스가 약간 좀 작아지고, 와, technical 뭔가 그런 게 좀 많은데요. 와, 오늘 조금 난이도가 있고 약간 작아져서 보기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차를 재도록 하겠습니다. 네, 1934.
네.
에서 왔어요. 우혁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디 2.0?
안녕하세요. 아이디.
하나, 둘, 셋. 네, 타나와카님 자리하셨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저희가 굉장히 시간적으로 자유롭기 때문에 조금만 뭐 이상한 매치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시간이 많으니까 제가 rematch를 좀 더 드리고, 왜냐면 기왕 오셨는데 경기 경험을 한 번 또는 두 번이라도 더 쌓고 가시는 게 좋잖아요. 여러분들도 연습이고 훈련이니까. 그렇게
그 각을 만들기 위한 내가 이렇게 나가서 당연히 각은 최대한이 아니고
7번 김정섭 선수, 8번 이태희 선수, 10. 첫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선수들 준비! 네, 선행 김명호 선수, 후행 이태희 선수의 시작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멋진 장면이 연출될 때마다 우리 환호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CP 피니시 통과. 준비 출발했습니다.
우리 선행을 안쪽에서 출발할게요. 바깥쪽이 직선으로 출발을 해서 스피드가 더 나서 처음부터 좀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출발합니다. 바람을 가르는 소리와 함께 네, 첫 번째 CP를 통과하고 헤어핀을 향해서 갑니다. 네. 후행은 선행의 차와 얼마나 가까이 붙이고 얼마나 동작을 같이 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점수가 주어지는 드리프트 경기. 네, 수고하셨습니다. 출발합니다. 네, 끝까지 달려주십시오. 네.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8번 이태희 선수의 승리입니다.
8번 이태희 선수 8강 진출 축하드립니다. 출발합니다. 긴장한 가운데 나풀나풀거리면서 헤어핀을 통과했습니다. 아, 멋지게 아직까지 기세가 좋은 것 같습니다. 12번 김동원 선수 헤어핀 통과했고요. 마지막 CP를 통과하고 출발합니다. 네, 헤어핀 통과. 벌어지나요? 김동원 선수 바짝 쫓아갑니다.
네, 이번 마지막 매치 8번 이태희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8번 이태희 선수 4강 진출했습니다.
네.
완두콩 잘 어울리는구만? <laughs> 느껴봐봐, 저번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때 비었을 때 탔었는데 환승향이 전혀 다르다고 합니다.
아, 완전 다르지. 이거는 막 풀 그립, 막 all grip 그립이 좋대.
이렇게 된다고?
와, 와, 이거지. <laughs>
<laughs> 다들 다 몸 좀 돌리고 왔어. 아르 GTR. 뭐야, 고릴라도 하나 먹고.
고릴라.
고릴라.
아유, 맛있어.
<laughs>
망고가 맛있어.
네.
잘 대화가 돼서.
아, 좋네. 아, 투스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네.
추억을 만든 채널 투스타입니다.
아, 대박. 투스타님 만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출발합니다. 선행의 추원승 선수, 팀 yokomo 팩토리 드라이버, 그리고 후행에 쫓아가는 8번 R-Nine 디라이크 한국 총판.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네, 바짝 붙이고 있는 팀 yokomo 1차 2 헤어핀을 통과했고요. 다음 CP를, 네, 마지막 CP까지. 네,
요번 매치 우승은 저희 그 선수 발표 이전에 제가 왜 그렇게 판정했는지 한번 교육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면, 자, 방금 전에 두 번의 매치가 있었고 이전에도 매치가 있었는데 지금 사실 제가 요번에 이번 추헌승 선수에게 승리를 드렸어요. 근데 그 판단 기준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RC에서도 드리프트 용어를 transition이라고 쓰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제 방향을 전환할 때 그거를 이제 transition이라고 그러는데 앞차와 뒤차의 transition 타이밍이 최대한 같게 가져가는 게 뒷차가 주행을 잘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거기서 transition이 시간차가 나는 분이 있었고 거의 동시에 넘어가는 차가 있었어요. 그거를 저희 추헌승 선수님께서 굉장히 타이밍을 적절하게 넘어가 주셔서 제가 거기에 높은 점수를 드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추원승 선수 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수고해주신 우리 이태희 선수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첫 번째 경기 7번 김정섭 선수 팀 데메토 선행 R-Nine 디라이크 주행. 네, 우리 김정섭 선수가 아까 타이어가 빠지면서 약간 출발합니다. 쫓아가는 김정섭 선수.
네.
이번 2라운드 3위는 8번 이태희 선수 축하드립니다.
3위 8번 이태희 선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4위 7번 이정섭 선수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3등을 했습니다. 아, 아쉽죠. 조금 아쉽지만 다음 라운드 때 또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이 2라운드고 세 번째 오기는 했지만 이제 사람들과 조금은 안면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당연히 어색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세 번째 만나니까 두 번째 만나고 세 번째 만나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이렇게 좀 친해지고 또 얘기도 많이 하게 되고 하면서 점점점 뭔가 지역별로 같이 이야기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용인이면 이제 거의 가운데이기 때문에 다 같이 그쪽으로 와서 이런 대회를 하면서 조금씩 친해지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뭐 일요일날 다음날 출근은 하지만 일요일날 와서 즐거운 대회를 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되게 즐거운 느낌이었어요. 여러 가지로 이벤트도 많이 참가하고 해시태그 해가지고 음료수도 받고 투스타님도 만나고 그 택시 티켓 받으러 막 참가해가지고 앞에 가서 막 손도 흔들고 좀 되게 즐겼습니다. 그냥 즐겼어요. 이런 대회를 많이들 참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각 지역별로 나와가지고 참가를 해주고 또 한 번씩 한 번씩 볼 때마다 안면을 트면서 친해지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